여기 막 이렇게 연립방정식 나와 있고 x랑 y의 값의 비가 1대2라고 나와 있지. 어? 그럼 선생님 이렇게 쓸 거야. X랑 y를 다른 식으로 표현해 줄 건데 1대2니까 선생님 x를 뭐 k라고 잡으면 y는 2k가 돼야지 1대2지. 맞아?
네.
이거랑 이거 1대2 아니야?
네.
맞지? 이렇게 일단 잡아줄 거라고.
네.
그럼 이제 여기에다 이 연립방정식에 x 대신에 다 k를 넣고 y 대신에 다 2k를 넣을 거야. 그럼 넣어봐봐. 자, x에다가 k를 넣으면 k 마이너스 2ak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고, 두 번째 식에다가 x에 k, y, 2k를 넣으면 2k 더하기 6k가 8 된다. 맞지? 그럼 첫 번째 식은 일단 잘 모르겠고, 두 번째 이 식에서는 우리가 k 값을 구할 수가 있어. 8k가 8이니까 k는 1이다. 이렇게 k 값을 구할 수가 있지. 자, 우리가 이제 k에 1을 집어넣으면 돼. 이 첫 번째 이 식 있지. 이 식에다가 이거 있지. 여기에다가 k에 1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러면 1 마이너스 2a가 마이너스 1 돼야 되니까 a 얼마가 되겠어? 2는 2a가 될 테니까 a는 1입니다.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. 수현이 네 거라. 오케이? 응. 유진이 이거 알겠어? 기억해. 이렇게 푸는 거.